30대랑 40대 중에 언제가 더 힘들었나? 저는 30대가 훨씬 힘들었죠? 40대는 솔직히 제가 개인 사업을 시작한 해인데 오히려 직장 다니는 것보다는 훨씬 저는 마음이 편했어요. 물론 일은 절대적인 일하는 시간은 사업을 한 이후에 더 많았지만 그 피로도 있죠. 그 정신적인 거. 40대가 훨씬 편했습니다. 35세면 약간 고통의 끝물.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물론 옛날이나 지금이나 힘든 게 똑같을 수는 있는데 내가 거기 익숙해져요. 아, 못 견디겠어 이러면서 이렇게 저절로 이제 고생에 익숙해지는 몸이 되어 가는데 그 제일 힘든 구간 있죠. 그때이실 것 같습니다. 그런 질문을 하시는 걸로 봐서는 지금이 훨씬 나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나이 먹으면은 더 편해질 것 같아요. 좀 있으면 죽으니까. <laughs> 점점 더 죽음에 가까워오고 있으니까. <laughs> 춥고 배고팠던 20대가 제일 힘들었어요. 저는 어린 시절이 제일 힘들었고, 그러니까 나이가 어릴수록 힘들었고 좀 지날수록 괜찮아졌어요. 초딩 때부터 이제 청소년기 힘들었고 또 20대가 그나마 좀 나았는데 그래도 편하진 않았고 점점 더 편해졌죠. 아무튼 나는 그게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. 어렸을 때가 좋았지, 젊을 때가 좋았지 하는데 나는 딱히 좋은 게 없었어요. 그나마 젊었던 거, 건강했던 거 외에는 딱히 장점이 없더라고요. 아니, 나는 솔직히 몸이 마탱이 가고 늙어도 괜찮은데 그냥 좀 마음 편히 살았으면 좋겠다. 지금이 그래요. 지금이. 젊기만 했고 나머진 다 안 좋아. 돈 없고 괴롭고 죽고 싶고. 지금 20대 후반이시고 나이 먹을수록 훨씬 좋아진다. 이상한 부모한테 휘둘리지 않으니까 마음이 안정되고 어렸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부모 얼굴 보고 그쵸, 맞아요. 점점 더 좋아질 겁니다. 어리고 철없고 빚만 있었다. 제가 30대에도 그랬고 30대 초반까지만 해도 왜 이렇게 사는 게 너무 스트레스고 산 넘어 산이고 뭐라고 해야 되지? 마음이 불편한 거 아세요? 단 하루라도 마음이 편할 날이 없고. 나만 그런 걸까? 제가 어렸을 때도 그렇고 뭔가 마음이 편하다는 느낌이 없었어요. 항상 불편하고 항상 괴롭고 뭔가 내가 있으면 안 되는 장소에 있는 것 같고 그런 마음이 굉장히 컸거든요. 지금은 뭐 내가 꼴리는 대로 하고 내가 <laughs> 혼자서 일을 하는 이유가 있죠. 그게 굉장히 마음이 편하기 때문에 혼자서 일을 하는 것이죠. 나한테 좋은 일이 있으리라는 생각은 안 했고 그냥 이 괴로운 감정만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었죠. 20대 지금의 머리로 돌아가면 오케이지만 아니면 절대 싫음. 아, 그거는 저기죠. 형벌이죠, 형벌. <laughs> 과거로 돌아가라고? 족가. 맞아, 맞아. 그래서 불혹이라고 한다. 40 넘으니까 이제 익숙해진 거죠. <laughs> 이 빌어 처먹을 세상에 대해서 익숙해지니까 그냥 뭐 그러려니 하는 거고, 그래도 뭐 예전처럼 막 적응이 안 되고 그런 건 아니니까요. 운동 다니는데 자꾸 커피를 마시자고 누가 한다? 거절하는 법. 커피 마시지 않습니다. <laughs> 집에 일이 있습니다. 우환이 있습니다. 나는 별로 친해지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자꾸 막 커피 마시자 뭐 하자 이러면 처음에는 막 이런저런 핑계를 대죠. 나한테 누가 그랬나? 나한테 뭐 술을 한잔 하자고 그랬나? 저 술 안 먹잖아요. 그런데다가 저는 저의 개인적인 시간을 뺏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나는 어지간하면 되게 친해지지 않으면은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. 제가 무슨 강의예요. 강의할 그건 아니에요. 왜냐면 제가 좀 나름의 그 완벽주의와 그런 게 있거든요. 내가 어린애들한테는 뭔가를 말해줄 수 있지만 어른들한테는 할 말이 없어. 왜냐면 내가 뭐 잘하는 게 있어야지. 유튜브로 어그로 끄는 법 정도는 내가 <laughs> 알려줄 수 있지만 다른 거는 그래요. 사실 나도 이거 어그로 끌어가지고 돈 벌자고 하면은 할 수 있어. 전자책 쓰고 강의하고 뭐 말 같지도 않은 강의하고 하면 할 수 있는데 나의 완벽주의와 약간 그 양심, 약간 조금 남은 양심이 도저히 그렇게는 못하겠다. 발목을 잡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걸 안 하는 겁니다. 나 양심 빨리 버려야 돼. 이만큼 남은 양심이 내 발목을 잡잖아. 이 호구들 눈탱이 쳐야 되는데 발목을 잡아가지고 내가 큰 돈을 못 벌어요. 치과를 새로운 데 가셨는데 여기 원장님이 손이 빠르고 시원시원함. 근데 손길이 너무 거칠어서 기구도 이리저리 부딪히고 신경 쓰여서 멀어도 차분하게 치료하는 그곳으로 다시 갈까. 둘 다 과잉진료는 없이 좋은 것이다. 모르겠네. 왜냐면은 환자가 느끼기에 이 사람이 진료를 잘한다, 이거를 판단하기가 힘들어요. 판단하기가 힘들고 그게 이것도 업계 비밀을 또 풀어야 되나? 잘 못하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은근히 뭐 잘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직원만이 알 수 있어. <laughs> 직원하고 기공소만 알 수 있는 그 원장님의 실력이란 게 있어요. 환자는 잘 몰라. 물 밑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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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를 모르기 때문에 아무튼 뭐 편한 대로 가세요. 이렇게 막 손이 빠르다고 해서 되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 손이 느리고 뭐 차분히 한다고 해서 이 사람 진료를 잘하는 건 아니다. 직원이 안다. 직원이 알고 기공소가 알고. 절대 모르는 뭐가 있어. 그리고 원장님들은 자기가 되게 잘하는 줄 알아요. 그래서 확신에 차 있고, 그러니까 우리가 건방지게 옆에서 뭐라고 뭐라고 지적질을 할 수가 없잖아요. 월급 받는 입장에서. 그게 애매한 지점이 있어요. 직원만이 아는, 그리고 기공소 소장님만이 아는 그런 게 있습니다. 판단하기 어렵습니다. 친절하고 잘하고 치료를 받을 때 별일이 없었다. 하지만 찍어보면, 엑스레이 찍어보면 개판인 것도 있고요. 제대로 끝 마무리를 안 해놓고서 그냥 이를 씌워버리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.
<laughs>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러는데 가만히 있을게요. 그럼 어떻게 판단하냐? 아, 이것도 어려운데. 참 이게 직원이 갈리는 것도 이 사람이 실력이 좋아도 갈리고 나빠도 갈리거든요. 실력이 없는 사람은 직원이 불안불안하고 스트레스 받아서 그 꼬라지를 못 보겠으니까 관두는 거고, 그리고 어떤 원장은 되게 진료를 잘해. 근데 성격이 족같아. 쓰레기야. 제가 얼마 전에 학교 동기들 굉장히 오랜만에 만났거든요. 걔네가 그러는 거예요. 자기 원장이 컴퓨터를 부셨대. 왜 그러냐면은 직원들은 돌아가면서 쉬잖아요. 로테이션 해가지고 휴무를. 근데 자기는 원장이니까 못 쉰다고 계열받는다고 컴퓨터를 부셨어. <laughs> 아니 당연히 자기가 원장이니까, 아니 쉬고 싶으면 다 한꺼번에 쉬든가. 근데 자기는 치과 운영을 해야겠고 쉬고는 싶고, 이 하찮은 이 직원년들이 지들은 돌아가면서 쉬고 그게 열이 받았던 거죠. 그래서 컴퓨터를 부시고. <laughs> 또라이들 진짜 많습니다. 왜요? 많이 받으시는데 왜요? 월급으로 적금이랑 보험 넣으면 끝이라 주말 알바로 식비 생활비 쓰는데 저 잘하는 거 맞겠죠? 그래요. 힘 있을 때, 다리 튼튼할 때 일해야죠. 너무 그렇게 무리하지는 말고 주말 알바를 하는데 에너지가 난다, 난 괜찮다 하면 해도 돼요. 근데 내가 돈 때문에 억지로 하는 거야, 하기 싫어 죽겠는데 그냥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하는 거야, 이런 거는 좀, 그러니까 제 말은 마음 자세, 나의 자세, 그거를 좀 건전하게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맘카페 생활비 700만 원 그거 거기 이상한 여자들 진짜 많은 거 알아요? 내 말은 생각보다 이렇게 다들 이렇게 잘 벌고 사는 건 아니다, 이걸 꼬집은 건데 거기 뭐 네가 몰라서 그러지, 방구석에서 제발 나와라 이러면서 나는 생활비 900만 원 쓰고 뭐 이지랄 하는 거여서, 야, 아픈 사람이 참 많구나. 어디에 그렇게 꽂혀가지고 이게 부들부들 되는 것일까. 아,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먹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. 내 주위에 있는 생활비 그렇게 쓰는 사람들밖에 없는데 제발 방구석에서 나와서 어쩌고저쩌고. 방구석에서 이상한 생각하는 건 본인인 것 같은데. <laughs> 그래요. 아프시죠? 많이 아프시죠? 현실은 월급 200, 300대고 만약에 이제 생활비 700을 쓴다? 그러면은 맞벌이를 해야 되고 나이가 한 40 넘어야 돼요. 근데 웃긴 건 그게 영원하진 않거든요. 60 정도 되면은 다 은퇴하죠. 잠시 잠깐 그럴 수 있어. 내가 아주 돈을 많이 버는 시기에 돈이 또 많이 나가는 그런 걸 수도 있거든요. 원래 그 나이 때가 그렇거든요. 근데 그게 영원한 것인가? <laughs> 아니 그렇다고 쳐요. 그 정도 벌 수 있다고 쳐요? 근데 생활비로 다 쓰면은 뭐 저금은 안 하는 건가? 저금을 안 하는 건가요? 뭐 내가 뭐 알바 아님. 아무튼 나 빼고 다 부자죠. 월 900 쓰려면은 굉장히 바쁠 거 아니에요. 아니면 흥부네 식구인가? 식구가 한 13명 정도 되나? 식구들 한 13명 되고 그러면은 생활비 900도 모자라겠죠. <laughs> 식비가 500만 원 들고 <laughs> 세탁기 3대 돌려야 되고 그런 집인가 봅니다. 그때가 언제였더라? 새벽이었나? 또 새벽반이다. 새벽반은 사이언스입니다. 장문의 글을 남겨.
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방구석에서 나와라 하면서 내가 제일 많이 벌 때 많이 나가잖아. 애 학원비 내느라고. 그 댓글 보세요. 그 보시면은 다들 자기 남편이 1,000만 원씩 갖다 준대. 그러면서 나는 생활비가 부족하다. 또 내가 이런 얘기 하잖아. 또 그럼 또 거기 또 달려. 저희 남편이 1,000만 원씩 벌어오지만 생활이 빠듯합니다. <laughs> 미치겠다. 거기 댓글 보면 아주 그냥 월 1,000씩 버던 남자들이 이렇게 많은지 몰라서 난 내 주위에 한 달에 1,000만 원 이상 버는 사람 난 본 적이 없거든요. 보통 사람의 경우 난 그런 사람 못 봤어요. 월천 월천. 아주 걔 이름이요? 남편이 이렇게 많이 벌어오면 <laughs> 공중제비. 남편이 월천 갖다 주면은 안마하고 칠첩반상 뒤로 총총 물러나면서 공중제비로. <laughs> 요리왕 비룡으로. 네. <laughs> 전업주부 언니가 형부 월 600 이상 주는데 형부 먹고 싶다는 거 집에서 다 만들어요. 나도 남편이 이렇게 벌어오면은 아주 그냥 내가 상다리가 부러져라. 대추 생강차 제조하는데 월천 여자들 열받네요. 아우 그래도 자기는 남는 게 없대잖아요. 조금 벌어도 적음 많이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네요, 그러면.